출애굽기 십일 장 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음.
어, 그냥 조용히 해줄래?
이.
이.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은금 폐물을 구하게 하, 이웃들에게 은금 폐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음.
삼. 맞죠?
음.
삼. 여호와께서 뭐였더라?
음. 그 백성으로?
아, 삼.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입히게 하셨고 또 그 사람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진야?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서 바로의 신하와 백성에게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삼 절 다시.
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의 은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저 혼자 불러요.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어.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어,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음. 사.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이르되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이르되 음.
육.
오, 오, 오.
오. 애굽 땅에 있는 아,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 위에 앉아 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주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가축의 뭐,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어, 다 죽으리니 죽으리니
모든 가축의 다, 음, 육,
육. 애굽 온 땅에 장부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음, 칠,
진이야 좀 조용히 해줘. 왜 이렇게 시끄럽게 놀아. 칠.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는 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음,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음, 팔,
음, 팔. 왕의 모든 신하가 왕의 이 모든 신하가 내게 내려와 내게 절하며 이르기를 너와, 너와 너를 따르는 온 백성은 나가라 한 후에 내가 나가리라 하고 심히 노하여 바로에게서 나오니라.
왕의 이 모든 신하가 음, 고,
어, 뭐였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음,
그러므로 내가 애굽 땅에서 나의 기적을 더하리라 하셨고.
음, 음,
십. 모세와 아론이 바로 앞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기적을 바로 앞에서 행하였으나 어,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어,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완악하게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나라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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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이 모양 같네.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음.
아멘.
다녀오셨어요?
왜 또 시은이는 또, 또 시무룩해가지고.
어, 눈 가려워.
그 진이 책이야, 책.
자, 진 들어와. 엄청 무거워.
수학 책이야.
조심해.
자, 출애굽기 삼 장 계속할게요.
<laughs>
안 무서워.
진이야, 그거 너 수학 문제, 수학 문제집이야.
예! 뜯어야지.
자, 출애굽기 삼 장 시작.
뜯어도 돼.
출애굽기 삼 장 일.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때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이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한지라. 삼 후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가서 이 큰 광야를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가 하니 그때에 사.
음,
이건 나 웃겨.
여호와께서 그가 버리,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건 이왔다.
음.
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육. 또 이르시되 난 네 조상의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왜 이렇게 빨라? 음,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칠.
이거 뭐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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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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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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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워.
내가 내게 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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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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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언제 보잖아.
구.
음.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그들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힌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것도 언제
십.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이스라엘. 음. 그렇지. 십일.
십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오예, 오예, 어, 어, 예, 예,
십이. 하나님이 이르시되 어, 조용히 해줘. 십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내가 그 백성을 음.
십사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음,
생선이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음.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니 내가 그들에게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음, 음,
십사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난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음.
십오 여호와께서 여, 어?
하나님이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어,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 하라.
음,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조상의 하나님 하나님 누구 누구 이름 누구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영원 되도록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음, 십육.
아, 안 들린다. <laughs> 너는 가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음,
그럼 여기 이 손이네 이제 이렇게 하면
어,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몇 개야?
아니야, 여호와가 앞에 있어.
여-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음, 곧 아브라함과
몇 개 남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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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어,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아노라.
음, 음. 십칠.
음, 십칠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올라가게 하리라 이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면
어, 음, 십팔.
삼 더하기
그들이 내 말을 들으리니 너는 이스라엘의 장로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으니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라 하오니 자기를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그들의 장로들과 하나님 여호와께서 음,
구, 십구 내가 눈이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이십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여덟은
음.
너희를 보내리라.
어? 근데 이것도
이십일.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칠 더하기 일은
음.
이십이. 여인들은 모두
칠보다 하나 큰 수.
그 이웃과 및 사람 자기와
응?
Yes, me.
함께하는, 응?
칠보다 일 큰 수 뭐니?
다시 어 이십이. 여인들은 모두 어
음.
팔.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오. 근데 일 더하기
음.
자기 집에 거류하는 이 여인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여
칠이 되고 삼 더하기 오는 다 친 게 팔이네. 그치?
은폐물과
은폐,
근데
금폐물과.
은폐물과
똑같네. 에?
손으로 써야지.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리라.
더와?
음. 자,
수학
아,
사장
재밌어요, 우리 진이?
나 잘 모르는데.
화이팅!
너무너무
하나 볼래요.
진이 수학 재밌어요?
딸이!
야, 너 조용히 해.
출애굽기 사 장 일.
딸이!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조용히 해. 빨리 조용히 해. <laughs> 너 아빠 내가 있어. 자, 출애굽기 사 장.
일, 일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딸이.
음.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음. 음.
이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음.
그가 대답하되 지팡이니이다.
털이 너무
음.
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많아요.
어디 털이 많아?
던지라 하시니 곧 땅에 던지니
이게
머리는 머리카락 털이라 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음.
털.
여, 여름에 털 같은 이런 거 보고
삼
음.
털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니, 근데 이렇게가 너무 까칠해.
음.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여기
그가 손 내밀어 그 꼬리를 잡, 내 그가 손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의
음.
여자는 여자도 까칠한가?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음.
오 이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음.
까칠해.
하나님이 네게 나타난 줄을 믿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진이는 머리가 아주
음.
어
조금 깔끔해.
어!
왜 그래?
육 여호와께서 또 그에게
알라갔어요. 애기야, 나.
어디 어디
이르시되
음.
애기,
어디 어디
여호와께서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품에 넣으라 하시니 그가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에 나병이 생겨 눈같이 된지라.
애기야. 아이.
음.
칠 여호와께서 이르, 이르시되 내 손에
이르시되 내 손을
묶여버렸어.
다시 품에 넣으라 하시면 그가 다시 품, 손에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이 본래 살로 내떨려 먹더라.
아, 묶여버렸다.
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만일 그들이 너를 믿지 아니하면 그 처 표적의 표징은 받지 아니하여도 나중 표적의 표징은 믿으리라.
음. 음. 구.
이거 스티커 아니고 그림이에요.
구.
이거 그림 아니에요.
만일 그들이 너를 믿지 아니하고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그림 맞지?
그들이 이 두 이적을
그들이 이 두 이적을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스티커로 만들어진 그림.
음,
너는 나일강물을 조금 퍼다가 땅에
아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부으라. 네가 떠 나일강물이 땅에서 피가 되리라.
음, 떠다가 퍼다가 아니고 떠다가 물을 조금 떠다가.
여덟, 열 개나.
떠다가
하나,
십.
나 퍼다가 안 했는데 떠다가라 했는데.
다섯,
어, 발음이 정확하지 않았어요. 안 들렸어. 십.
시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
열하나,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모세가 여호와 아 모세가 나 십일 절을 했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십.
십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아니, 아니,
여덟. 하나, 둘, 셋, 넷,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아홉,
음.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열,
둘,
역시 그러하니 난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하나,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십일.
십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둘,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누가 말 못하는 자, 못 듣는 자, 눈 밝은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laughs>
자나 맹인 되게 하느냐? 나 여호와 아니냐?
아니.
음, 십이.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laughs>
십이 이제 가라. 내가 네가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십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음, 십사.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일곱, 열여덟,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열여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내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어, 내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래
응.
스물일곱, 스물여덟,
그가 너를 볼 때 그의 마음에
우와.
스물여덟 개.
기쁨이 있을 것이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리 진이
음,
기쁨이 있을 것이라.
이십, 이십
음.
그 다음에 십오 뭐였지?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어, 이제. 너무 잘하는데, 너무
너는 그에게 말하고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에게 할 말을 주라.
잘하는데, 너무 잘하는데,
내가 네 입과 그의 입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너무 잘하는데, 너무 잘하는데. 게임은 못해요, 다음에.
십육
응? 아니, 저기 스티커 붙이는
그는 내 입을 대신하여 백,
그가
못
그가
너를 대신하여.
하잖아요, 이제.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너는 그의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 그는 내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는
그는 내 입을.
아, 귀야, 어.
같이 되리라.
어, 마지막 십칠.
십칠 너는 이 지팡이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아야, 아야,
아멘.
아멘.
아야 해서.
잘했어요.
왜, 왜, 왜?